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바람 피운 여자는 얼굴만 봐도 티가 나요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번에는 여자는 남자의 얼굴만 봐도 바람기 알 수 있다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여자들은 남자의 사진만 보고도 그가 예전에 바람 피운 적이 있는지 알 수 있었다는 내용이었죠. 반면 남자들은 바람 피운 경험이 있는 여자들을 거의 맞추지 못했었고요. 하지만 남자들도 특정 상황에서는 바람핀 여자를 맞출 수 있는 촉을 갖고 있다면 얘기가 달라질 겁니다. 유더블유에이 대학교의 사만다 레이버스 교수는 정말 남자들이 여자의 얼굴만 보고 바람기를 맞출 수 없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남자 팔십칠 명을 실험 참가자로 모집합니다. 연구팀은 실험을 위해 여성 삼십사 명의 얼굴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레이버스 교수는 사전조사를 통해 사진 속 여자들이 바람 피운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단, 과거 실험에서는 여자 사진 한 장을 보여주며 이 사람은 바람을 피웠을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다면, 이번 실험에서는 여자 두 명을 비교하며 둘 중 누가 바람을 피웠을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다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평가가 끝난 뒤 연구팀은 참가자들의 답변을 분석해 얼마나 정확하게 맞췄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는데요. 바람 피운 여자를 찾아낼 확률이 사진을 한 장만 보여줬을 때는 이십삼 퍼센트였는데 두 장을 비교했을 때는 오십오 퍼센트로 나온 겁니다. 즉, 남자들에게 여자 두 명의 사진을 보여주며 고르라고 했더니 바람 피운 여자를 찾아낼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였던 거예요. 사진 한 장만 보여줬을 땐 정답률이 겨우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말이죠. 높은 정확도에 놀란 연구팀은 새로운 참가자들을 다시 모집해 같은 조건의 실험을 한 번 더 합니다. 결과는 더 놀라웠어요. 두 번째 실험에서는 확률이 육십 퍼센트로 올라갔거든요. 심지어 남자들은 무조건 예쁜 여자를 고르지도 않았어요. 정말 바람 피웠을 것 같은 여자들만 콕콕 골라낸 거죠. 그런데 실험을 주도한 레이버스 교수는 딱 꼬집어 정확한 이유를 설명하진 않았습니다. 추후 연구에서 더 자세히 다뤄야 한다고 얘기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가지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과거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의 표정, 생김새는 그 사람의 신뢰성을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는 얼굴과 표정만 봐도 대충 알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한 사람의 얼굴만 보고 이런 판단을 내리는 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두 사람을 비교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정확한 선택을 하기 위해 얼굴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고 더 신중하게 판단하려고 하거든요.
이런 이유로 남자들이 바람 피운 여자들을 꽤 정확하게 맞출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명심하세요. 그냥 여자의 얼굴만 보고 저 사람은 예쁘니까 바람둥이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건 안 맞을 확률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바람 피우는 얼굴과 예쁜 외모는 별다른 상관관계가 없는 데다가 단 한 명의 얼굴만 보고는 정확한 판단을 하기 어려우니까요. 원나잇 가능한 사람의 얼굴은? 얼굴만 보고도 원나잇이 가능한 사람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런 호기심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연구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성적으로 개방적인 사람이 있는 반면 길고 안정적인 관계를 추구하는 보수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첫째, 원나잇도 괜찮은 사람과 둘째, 그런 건 꿈도 안 꾸는 사람이겠죠. 여러분은 이 두 타입을 얼굴만 보고 구분해낼 수 있나요? 그럼 이 사진을 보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과연 두 쌍의 남자와 여자 중 개방적인 쪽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바로 남녀 모두 오른쪽이 개방적인 사람, 왼쪽이 보수적인 사람입니다. 이 두 사진은 실험을 위해 개방적인 성향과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의 얼굴 특징을 각각 합성해서 만든 거예요. 실험에 참가한 대학생들 대부분은 얼굴만 보고서도 두 타입을 정확하게 구별해냈죠. 특히 여자들은 다른 여자의 얼굴만 보고도 성적 개방성을 파악하는 데 아주 뛰어났어요. 참고로 남자는 더 남성적인 얼굴, 여자는 더 여성적인 얼굴일 때 성적으로 개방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묘한 차이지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걸 알아본 거예요. 옆에서 밥을 같이 먹던 친한 여동생에게도 한번 맞춰보라고 했더니 단번에 정답을 알아맞히더군요. 역시 여자의 촉은 두려워해야 마땅할 것 같아요. 바람난 애인은 행복한 연애를 하고 있을까? 애인이 바람이 나서 헤어진 친구에게는 이런 위로를 건네곤 합니다. 야, 걔는 원래 그랬어. 그 둘이 행복할 것 같아? 또 바람 피워서 헤어질걸? 그냥 잊어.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정말 바람나서 만난 커플은 불행할까요? 원래 연인과 헤어지고 만날 만큼 좋아하는 거라면 더 행복한 게 맞지 않나요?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바람 피워서 만난 커플은 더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는지 말이죠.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다음의 연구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게요. 사우스 알라바마 대학의 조슈아 포스터 교수는 바람 피우다 만난 커플들의 연애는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연애 중인 남녀 이백십구 명을 모집한 뒤 현재 연인을 어떻게 만났는지부터 얼마나 사랑하는지, 연애에 만족하는지 등 관계에 대해 심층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이후에는 참가자 개인의 성격 테스트, 애착 유형 테스트는 물론 사회성 테스트, 나쁜 남자 테스트까지 각종 성향 조사를 진행했어요. 결과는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원래 만나던 연인과 헤어지고 새로운 사람과 바람피워서 연애를 시작한 사람들은 말이죠. 새 연인에게 더 잘해야겠다는 의지도 약하고 관계의 만족도도 낮았으며 자기는 더 예쁘고 잘생긴 사람과 언제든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또다시 바람 피울 가능성이 정말 높았던 거죠. 바람 피운 사람들 다 불행했으면 싶었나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예상이 적중했어요. 이건 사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차근차근 생각해보세요. 한 번도 바람을 안 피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핀 사람은 없다는 말처럼 바람 피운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포스터 교수 연구에서는 성적 개방성이 중요한 요인이었어요. 성적 개방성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연애할 때도 한 사람에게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바람을 피워서 연애할 확률도 그 연애가 행복하지 않을 확률도 높았죠. 그러니까 바람 피운 연인 때문에 너무 속앓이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당신이 아니어도 또 바람을 피웠을 사람이고 바람 피운 사람과 당장은 행복할지 모르겠지만 금방 헤어질 테니까요. 혹시 지금 바람난 애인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걔는 나 아니어도 바람 피울 사람이었어. 더 사랑하기 전에 헤어져서 다행이야. 라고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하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은 위의 연구 결과에서 봤듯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잖아요. 그러니 하루라도 빨리 그런 사람과 헤어져서 다행 아닌가요? 다음에는 바람기 많은 사람의 특징을 염두에 두고 바람 피우지 않을 사람과 만나서 멋지고 행복한 연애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바람을 피운 여자는 얼굴만 봐도 티가 나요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